윤현건 대표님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우리 김유진 대표님처럼 이렇게 달변이 아니라서 <laughs> 하고 싶은 말이 많아서 밤새도록 물론 적어왔죠. 근데 또 그걸 낭독하면은 뭐가 빠지잖아요. 그래서 생각나는 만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일단 우리 존경하는 업계 선후배 동료분들 이렇게 와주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강남 식구분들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정말 한 분 한 분 다 이름을 말씀드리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우리 김수현 작가님 아까 이름이 빠진 것 같은데 그렇죠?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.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. <laughs> 오픈식입니다. 그렇죠? 오늘 오픈식이고 출범식인데 이제 사무실 문을 여는 거죠. 근데 이 시작이 사실 사무실 문만 여는 것이 아니고 우리 변화의 시작이자 이제 기회의 시작이자 성장과 도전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할 수 있다 라기보다는 반드시 해내야 한다는 어떤 결연한 각오와 의지를 가지고 이 자리에 이렇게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 이 현수막을 보시면 저희 강남사업부의 슬로건을 적어놨습니다. 성공의 상징을 넘어서 가능성과 품격의 기준이 되다라는 것이 이제 강남사업부의 슬로건입니다. 제가 정했습니다. 근데 이 의미가 단순히 성공을 하겠다라는 그 성공에 대한 목표뿐만이 아니고 그 성공까지 가는 과정과 태도에서 우리는 품격을 지키면서 한 명 한 명의 가능성에 대해서 끝까지 믿겠다라는 어떤 조직의 다짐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물론 이 길이 이제 쉽지는 않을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 굉장히 힘들어서 김유진 대표님도 감기도 걸렸지만 저도 안 아프던 몸이 아프고 그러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우리 개개인 한 분 한 분이 이 어려움과 난관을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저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이 각자의 꿈이, 오늘부터 이 각자의 꿈이 우리의 꿈으로 이제 시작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는데 <laughs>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죠?